안 들어?
네?
안 들어?
이렇게.
어.
이게 신청곡.
아, 그거 하면 됐네요. 마블 영화 챌린지.
챌린지는 뭐예요? 보기?
한 22편 그 쫙 보기.
아, 재밌겠다.
정주행하기?
그 대회 있었잖아요. 그죠?
아, 그래요?
그 대회를 했대요. 마블 영화 22편인가 몇 편을 안 자고 다 봐야 되는 거예요.
아, 한 번에?
그 우승자가 그걸 다 보고 나왔는데 그 한 시간이 또 마블 영화 엄청 길잖아요.
아, 나도 정주행은 자주 하는데 띄엄띄엄 봐야지. 먹을 것도 먹고 좀 잠도 중간에 자고 이래야지. 안 자고 몰아보는 건 힘드네요.
안 자면 2만 원 주기.
다시는 안 보게 되겠다, 진짜. 질려가지고. 뭐가 제일 재미없나? 마블 시리즈 중에.
뭐 재미없었어?
마블?
그거 퍼스트 어벤져?
퍼스트 어벤져가 재미없다고?
저 보다 껐어.
그래?
그게 캡틴 아메리카 처음 그거예요?
네. 토르 2가 제일 별로 아닌가?
인크레더블 헐크요.
인크레더블 재밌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제가 그 개인 방송하면서 이거 재밌다고 한 사람 나오라고 그래. 그러면서 막 제가 막 엄청 했거든요.
인크레더블.
여기.
아, 제가 등잔밑이 어두웠네요.
인크레더블 헐크가 그 에드워드 노튼의 그 느낌.
예.
초반부의 몰입감도 좋고, 브라질 그, 거기서 뛰어다니잖아요.
예.
파벨라에서. 그 다음에 그 상대하는 그 배우도 팀 로스? 그 사람도 엄청 연기 잘하고.
그러면은 대체 토르2는 어떻길래?
토르2가 에테르가 나오는 부분이지, 그 빨간 거. 처음으로.
야, 케바원.
토르2가 좀 너무 다크하고, 좀 전체적으로 톤이 마블 영화답지 않게 좀 너무 어둡고.
캡틴 아메리카는 그 퍼스트 어벤져 말고는 좀 명작이 많죠?
캡틴 아메리카는 그쵸.
11호도 캡틴 아메리카로 쳐야졌는 거잖아요.
그 맞아요.
그쵸?
캡틴 캐바는 사실 1편이 좀 떨어지고 윈터 솔저가 완전히 그 아이언맨 1 이후에 마블 시리즈를 완전히 부팅시켰다고 들었죠.
윈터 솔저도 뭐 재밌다고 그러고 명작이라고 그러던데요. 그 감독, 그 루소 감독 형제가 그걸 해서 된 거예요?
그렇죠. 그거 너무 잘해서 시빌 워도 하고 이제 인피니티 워랑 엔드게임까지 완전히 마무리를 한 거죠, 시리즈에.
아, 그 one만 처음 거만 재미가 좀 덜한 거네요. 그 퍼스트 어벤져만.
맞죠. 아니 왜냐면 나는 1편도 그래도 나름대로 재밌었는데 2편, 3편이, 아니, 2편이랑 시빌 워가 너무 재밌으니까 사실상 그 윈터 솔저나 시빌 워는 어벤져스 2보다 재밌으니까.
아,
사실상. 어벤져스 시리즈가 사실 제일 재밌어야 되잖아요. 무조건.
그렇죠.
총집합이니까. 근데 예, 평가상 어벤져스 2가 윈솔이랑 11에게 밀린다는 게 중론입니다.
종합 선물 세트니까. 아, 그거 전 다 안 봤거든요.
저는 사실상 11호가 이 전체 마블 인피니티 사가의 2편 같아요.
제일 재밌어요.
왜냐면 어벤져스를 한번 하고 11호를 한번 이렇게 했다가 이제 그 다음에 인피니티 워.
실질적인 총력전이잖아요. 그것도 이제 11호도.
이것도 사실 헐크나 토르 빼곤 다 나왔잖아요.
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국가대표 대항전이고 그 어벤져스는 이거는 이제 도대회잖아요. 그죠?
도대회는 그건 아니고 이게 올림픽이라면 이거는 그 1년이나 2년에 한 번 하는 세계선수권 정도?
같은 국가 사람들이 예. 아니 자기들끼리 싸우니까 이거는
예, 이게 월드컵이면 이게 유로.
유로.
예. 아니, 예.
근데 마블 영화는 소신 발언을 하자면 재미없진 않은데 그냥 무난하게 그냥 좀 밋밋하게 재밌는 게 좀 많더라고요.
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근데 어벤져스, 그러니까 아이언맨 진짜 보면서 아이언맨 1이랑 2는 별로 사실 2, 3 그렇게 재밌진 않았고 완전 S급 분류가 아이언맨 1이랑 윈터 솔저랑 시빌 워랑 그다음에 그 어벤져스 1이랑 3이랑 4 이 정도.
예. 어벤져스는 재밌게 봤어요. 아이언맨 1도 되게 재밌게 보고 2도 재밌게 봤고 그래요? 2, 3도 전 재밌게 봤어요.
아, 4는 S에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, 저는. A 정도.
3가 그 만다린 나온 거죠.
네.
그래서 막 슈트 엄청 나오고 저 슈트만 많이 나와도 아 이거 그래도
근데 만다린 쪽은 너무 먼치킨 캐릭터라 너무 이제 거의 말도 안 되는 그냥 근거 없이 무조건 센 인간이잖아요.
음, 네, 네.
티천처럼. 그게 좀,
몰입이 안 돼요. 이해가 안 돼요.
예, 그러니까 마블은 너무 이렇게 그러니까 아이언맨으로 시작된 게 조금 마블 약간 현실감이 좀 있어야.
음,
A급이 아 가오갤도 사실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도 호불호는 갈리는데 저는 1편이 완전 S급.
재밌,
아 재밌다고요?
네. 너무 재밌었어.
2는 그냥 그래요.
2는 좀
평작?
평작 이하였어요, 저는.
감동인데.
2 재밌었어요?
감동이었어?
네, 감동이었어.
난 가오갤 1편이 너무 세서
가오갤은 매니아층이 있더라고요. 그걸 좋아하는 분들이.
싫어하는 사람 되게 싫어요. 그러니까 너무 우주 쪽으로 가버리니까 아 이거는 예, 이건 좀 아이 이건 뭐야, 아이언맨은 지구 얘기인데.
아예 좀 동떨어진 느낌이죠. 좀. 분위기가 또 가볍나요, 그게? 그렇진 않아요?
가볍죠. 가볍죠. 코믹이죠.
가벼워서 좀 더 이질감 느끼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코믹으로 치면은 앤트맨이 제일 코믹이고 그 다음에 이 가오갤이 그 다음 정도.
앤트맨.
앤트맨도 저는 무지 재밌게 봤는데 왠지 S에 너무 넘치는 것 같아서 A로 저 개인적으로는 등급 분류를 합니다.
아, 저는 앤트맨 하면 옛날에 그 개미맨이라고 있었어요. 만화 아세요? 개미맨? 개미를 먹으면 개미로 변신을 해요. 만화인데. 근데 친구가 누구냐면 벼룩맨하고 파리걸이에요.
어느 나라 맞나요?
우리나라 만화.
아, 그래요?
진짜? 그런 게 있어.
근데 이렇게 슈트로 변하는 히어로인데 개미를 먹어야지만 그걸 반응을 해서 개미의 힘을 낼 수 있는 거예요. 벼룩맨하고 이제 파리걸하고. 그 명작입니다. 나름.
못 봤는데.
데드풀도 그 마블 거기에 들어가 있는 건가요?
마블 스튜디오에서 만들었는데 마블 유니버스엔 사실 결국 안 들어왔죠.
안 넣었어요? 왜냐면 이게 좀 약간 초월적인 존재잖아요. 그쵸?
네.
그러니까 이게 좀 이렇게 녹이기가 힘들어서 그런 거겠죠? 이번에 들어가요?
이번에 들어온다고?
아, 소니 거래요.
데드풀이?
아, 폭스래요, 폭스.
닥스가 재미없었어.
나도 닥터 스트레인지는 그냥 그랬어.
그치?
그러니까 재미는 있는데 너무 이게 그 막 비주얼적으로 너무 그 판타지 쪽으로 느낌이 강해서
닥스는 평이 좋았을걸요? 아마?
평은 좋았어요.
되게 그 잘 뽑혔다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.
네. 저도 재밌게는 봤는데 S나 A급은 아니고 B급 정도.
닥스도 저는 봤는데, 닥스도 저는 재밌게 봤어요. 닥터 스트레인지.
저는 닥터 스트레인지에서 제일 재밌었던 장면은 그 사람이 서피스 쓰는 장면.
그게 뭐예요?
서피스 프로 쓰는 장면.
그 노트북 같은가요?
네.
네.
그거를 그 비싸고 한번 만져보고 싶은 거를 집어 던지더라고요.
패드?
돈이 얼마나 많은지.
그거를 보고 나서 저는 아예 닥터 스트레인지라는 캐릭터가 있는지도 몰랐어요. 영웅이. 근데 그걸 보고 나서 되게 센데? 왜 몰랐지? 그래서 이제 나무위키에 검색을 했죠. 근데 알고 보니까 엄청 네임드인 거예요.
네.
마블에서 되게 그냥 인기도 많고 세기도 엄청 세고.
약간 닥스가 이 MCU에서 합류하는 시점이 너무 뒤쪽이라 어떻게 보면 캐릭터가 조금 축소된 원래 강력함에 비해서는 물론 그런 걸로 치면 캡틴 마블은 더 축소됐다고도 볼 수 있지만 캡틴 마블은 사실 너무 너무 세고 그거는 뭐 아니 맨몸으로 우주를 나니까.
네. 네. 그것도 완전 뭐 티어가 뭐 거의 그냥 반신급이라던데요?
근데 닥스도 어떻게 보면 우주 최강의 마법사인데 이게 약간 한 편 나오고 바로 타노스 쪽이랑 대결을 한 거잖아요.
근데 영화적으로 표현하려면은 좀 이게 좀 파워 좀 떨어뜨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분량이 이렇게 많지 못했지.
표현이 실사적으로 나오는데 파워를 그렇게 무지막지하게 때려버리기가.
아, 이 엔드게임을 한번 더 봐야 되는데 못 보고 있네.
엔드게임.
용암에게서 한번 봐야 되는데.
저는
스포를 은근히 하진 않았습니다. 그죠? 우리가 스포는 다 피해갔죠?
왜냐면 제가 몰라서 스포를 하고 싶어도
저희가 딱히 스포한 게 없습니다, 지금.
그거 있어요. 앤트맨 조그매져요. 그래서 막
<laughs>
엄청난 스포를 하셨네.
앤트맨 그래서 막 주먹도 엄청 커지나? 이렇게 해가지고 안 봤어요.
엔트 안 봤어요?
네?
엔트 안 보셨어요?
네. 마블 게임 그 올스타전 게임 했는데 엥 하면서 막 되게 조그매졌다가 갑자기 주먹 막 커져가지고 이렇게 그것만 봤어.
음. <laughs> 엔트는 재밌는데.
이상하게 스파이더맨이 잘 안 봐지더라고요.
스파이더맨.
파프로범 안 보셨어요, 이번에?
안 봤어. 별로 재미가 없을 것 같아.
그건 재밌다고 그러던데요? 아닌가? 평이 안 좋아요?
아니, 기본적으로 마블 거는 다 재미는 있는데, 막 요즘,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벤져스나 뭐 아이언맨 시리즈나 뭐 토르 이런 거 나오면 되게 설레면서 보러 가게 되는데, 스파이더맨은 좀, 스파이더맨이랑 그, 와칸다가 뭐지?
아니요, 블랙
블랙팬서.
블랙팬서 쪽은 이렇게 막 확 봐야겠다 막 이런 게 안 돼.
정인 안, 아, 정인.
닥스2는 오히려 좀 보고 싶어.
음.
의외로. 왜냐면 이 닥터 스트레인지 1편 자체는 저는 그렇게 재밌진 않았는데 이 사람이 합류했을 때 캐릭터들이 오히려 더 잘 살아서 이 다음에 나오는 건 보고 싶고. 스파이더맨 그리고 그 찌질 연기의 대가
음.
누구지? 원래 네.
저기,
아, 토비.
토비.
저기.
음.
스파이더맨. 아, 옛날 스파이더맨이요?
네. 토비가 워낙 표정 연기가 좋아가지고 그 토비 맥과이어.
제가 옛날에 얼마 전에 유튜브에 말했었어요. 그거에 관련해서.
뭐요?
진짜 스파이더맨은
전작이.
토비 맥과이어 그거라고. 그러면서 되게 아재같이, 아재들이 그러잖아요, 맨날.
<laughs>
옛날 스파이더맨이 진짜 스파이더맨이라고. <laughs> 아재들 맨날.
아니 왜냐면 진짜 그 스파이더맨 하면 딱 떠오르는 게, 그러니까 스파이더맨이 워낙 시리즈가 이거 있고 저거 있고 막 이래가지고 저작권 때문에 여기 왔다 갔다 해서 토비의 1편만큼 강렬한 게 아직은 안 나온 것 같아요.
아, 전 2가 되게 재밌었는데, 제가 왜 그렇게 그때 유튜브 할 때 말했냐면, 이번에 새로 나온 거 그 뭐죠? 홈커밍이었나?
네.
음.
이번 거 말고요. 맨 처음에 나온 거.
홈커밍.
홈커밍.
스파이더맨 활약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. 그래서 기억나는 거는 그 스파이더맨 여자친구의 아빠가 차에서 그 협박한 거 있죠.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. 스파이더맨인 영화면은 스파이더맨이 활약한 게 기억이 나야 되는데 하나도 안 나요. 그거는 가짜다. 가짜 스파이더맨이다.
스포하지 말라고. 근데 그거는 뭐 스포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저도 스파이더맨 홈커밍 재밌긴 봤는데 그렇게 막 뼈에 새겨지진 않더라고요.
네.
여전히 토비 맥과이어. 그 약간 그 표정 있잖아요. 약간 해벌쭉하는 그 표정. 그게 워낙 예, 약간의 우리
박혔어요. 이게 인이 박혀서 못 갈아 껴요.
너무 많아가지고
이거 이제 사실상.
너무 많아서 그걸 고르기가 좀
그러니까 이게 그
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?
다크나이트 시리즈가 진짜 대단한 거죠.
이가 안 되잖아.
베트남이래.
베트남.
30 이상.
배트맨 원래가 딱 박혀 있는데 그걸 밀어내고 재미있다고 딱 느끼게끔 딱 이걸 밀어낸 거니까.
30은 넘어가면 너무 많은 결정. 지금 한 18kg는 줄수 있을 것 같아.
배트맨도 사실 옛날 팀 버튼과 그 음악 그 누구예요?
근데 왜냐면
그 음악 데니 엘프먼.
몰라요.
진짜 대가 음악 감독이랑 대가 감독이랑 또 좋은 배우들이 해가지고 흥행도 사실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성공을 막 그때 역사상 10위 안에 들 흥행을 1, 2편이 다 한 정도 사실 뽑아 먹을 게 더 이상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걸 넘네.
그쵸. 저 어렸을 때 배트맨 3 짐 캐리 나온 거 엄청 재밌게 봤거든요.
최악이었어요. 전 너무 별로였어요.
그 아이스 쏘고 막 2편이야?
그거 4편이에요.
4편이고?
발킬머,
발킬머.
발킬머 나온 거예요. 세대 차이가 좀 나잖아요.
아, 배트맨 포에버.
저는 어렸을 때 되게 재밌게 봤는데.
배트맨 포에버 저기 퀴즈맨 나오고 막 이거. 예.
네.
리들. 그게 재밌었어요?
리들러. 예?
그거 재밌었어요?
리들러 나오고
그거 너무 재밌게 봤어요.
그래요?
어렸을 때.
투페이스가 저기 그 아저씨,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.
투페이스 나오고.
그 아저씨 토미 리 존스.
무슨 리. 무슨 리. 무슨 리 아저씨 있어요.
네, 그래서 캐릭터들 다 좋은데 일단 발킬머에 대해서, 발킬머는 원래 좋아하네.
저 한국인인 줄 알았어요.
도어즈에서 보고 반해서. 근데 아니야. 뭐야 이거?
들어보세요.
온에어가 켜져 있네?
이거 내가 팟캐스트 같은 거 만들 때 짜투리로 녹음 하나씩 해놨네.
아, 이런 거 보고 들어오세요? 저는 이런 거 안 보고.
아나운서들의 핵심.
어서 오세요, 어서 오세요.
온에어 켜져 있나 안 켜져 있나.
아.
자,
야, 어서 오세요. 야.
책 선물이야?
아니, 아니, <laughs> 이거 읽고 있었어.
의자 하나 더 있나?
응, 있어요.
시예요?
아니요, 소설이요.
자, 깜짝 춘터뷰 시작하겠습니다.
응?
야.
몬터뷰?
춘터뷰.
마블 그 얘기 하셔야 돼요.
지금 마블 녹음하고 있었어요.
그래서 우비가 들어갈지 말지 생각해보라고 한 거구나. <laughs>
어, 현명하네, 우리.
지금 언니 마블 얘기하는데 생각해보세요 라고 했는데 왜 마블 이야기? 이러고.
지금 굉장히 심취하셨어요.
안녕하세요.
뭐 하다 왔습니까?
책 보다 왔어요.
그 전엔?
서점 갔다가 오늘 신혜성 오디세이 녹음 있는 날이라서 녹음 거.
아까 길 건널 때 만났을 때보다는 조금 더
어?
피곤해 보여?
아니?
아니, 아니. 나도.
좀 더 메이크업이 돼 있는 느낌인데.
아니야. 입술을 발라서 그런가 보다. 너무 신기하다.
아까는 좀,
어, 못 냈어.
아니.
맞네.
<laughs>
자, 이 오디세이를 위해서인가요? 배텐을 위해서인가요?
아니요, 저를 위해서입니다. <laughs>
못 냈어.
이야.
신혜성님, 신혜성님이잖아요.
네네. 네, 맞.
제 처제가 그 완전 그건데.
뭐?
팬이야.
신화창조?
팬이야. 예, 신화창조.
아.
아, 그걸 왜 지금 생각났지, 그거를.
아니, 아까 이렇게 들어오는데 그 오디세이 녹음을 하고 있는데, 그러니까 내가 들어오는데 제작진 앉아있고 윤태진이 앉아서 막 얘기를 하고 있어서, 내가 없는데 뭘 하는 거지? 였는데 보니까 음악 오디세이더라고.
참네, 내가 오는데?
<laughs> 아니, 제작진 앉아있고 윤태진 여기 앉아있으면 보통 이 자리는 난데.
<laughs> 뭐야?
아, 참네, 다 자기중심적으로.
어휴.
이게 그러니까 SBS가 형님 없으면 안 되죠. 이게 아무래도. 굵직굵직. 아니, 심지어 안 하시더라도 허가는 받아야 하잖아요.
그치.
그쵸?
뭘요?
그 프로그램을 한다, 뭐 이런 거 쓴다, 스튜디오 쓴다 정도는 이제 다 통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스튜디오는 제 건 아니고,
예.
그래도,
저기 따로 시설,
그래도 차장님한테
그래도. 너, 귀뜸은 해줬어야지.
세상의 중심이래.
귀뜸은 해줬어야지. 세상에 이게.
아니, 순간적으로 그런 기시감이 들었다, 이런 얘기입니다.
노조는 뭐 하는 건지. 1층의 노조는 언제 그만하는 건지.
배텐의 공식 입장이 아닙니다.
대박이다. 왜 들어오라고 한 거지?
예? 아니, 입장 표명을 하셔야죠.
<laughs> 무슨 입장? 마블이요?
마블 최애 편은?
최애 편?
최애 마블 유니버스에서
아, 그 히어로들 중에서?
영화 중에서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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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히어로 영화물 중에서 말하는 거잖아.
네.
전 아이언맨 1편.
클래식하네요.
지금 기억도 안 나요, 사실. 아이언맨 1편 내용.
얼마 전에 봤어. <laughs>
아, 얼마 전에.
전 쿨타임 차면은 자주 봅니다.
아이언맨 1편이 제일 재밌어.
그 납땜.
자비스 유럽 이러면서 이렇게
응, 응.
아,
그 키보드, 가상 키보드 딱 키면서 이렇게 하고 이거 하는 게 너무 멋있어.
그래, 그 충격을, 와, 이 충격을 잊을 수가 없어요.
요 펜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슉슉슉슉 슉슉 이렇게 하는 게,
맞아, 맞아.
그걸 또 기억을 하세요? 계속 꾸준히 보셔서.
아니, 그 유명한 장면이잖아요.
왜 한숨 쉬세요?
지루해서 그런가 뭐야.
77.
듣기 싫은 거죠. 그러니까.
아, 마블은, 응.
별로.
그러니까 그거네요. 이게 그 마블이 그 헐리우드를 망치고 있다. 뭐 그런 그 주장을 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인 거죠.
아닌데.
그런 주장이 있어요, 실제로.
아니, 내가 언제 내가 뭐라고 했길래 그렇게 몰아가요. 지금 내가 그냥 마블은 이렇게밖에 안 했잖아요.
근데 그렇게 안 했어요. 마블은 이러셨어요. 그쵸?
내가 언제 야, 진짜.
근데 이게 형님이 좋아하는 게 아니었으면 그냥 아, 이 정도였는데 반발 심리로 <laughs>
진짜. 지긋지긋해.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.
이거를 아예 그냥 갖다 놓는 게 낫지 않아요? 그거를?
응?
그 팔뚝? <laughs> 그 팔뚝 있잖아요.
아, 타노스요?
예.
너무 오랫동안 갖다 놓고 했기 때문에
또 새로운 아이템이 필요한 것 같아.
후드도 있잖아요. 그 선물 받으신 거.
시은이한테
그것도 한번
예, 주신 아나운서님이.
선물 받은 거.
더워서 그거는 좀
저도 하나 그 마블을 좋아하시는데 제가 선물을 또 안 드린 것 같아서 뭐 좀 하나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뭐 해주실 거예요?
뭐요?
지금 생각 중인데.
아예 바디부터 있잖아. 머리부터 발끝까지.
맞는 게 있을까?
스파이더맨 슈트 어때요? 스파이더맨 슈트. 그 초창기 헝겊으로 된 거. 그거 팔아요. 헝겊으로 된 거.
음,
이게 애기가 처음으로 만든 거 있죠.
귀엽겠다.
네.
아, 나 너무 충격받을 것 같아. 그거 입고 있어.
후드가 지금 이어져서 그거
아,
어, 그건 관심 있어 하는데?
어울리실 것 같아요. 그죠?
더우니까 좀 나중에 좀 서늘해질 때 한번.
민소매로 사주면 되지.
아니면 아이언맨 이거.
민소매?
응.
아이언맨 이거
스파이더맨 민소매? 이 팔뚝이 나와가지고?
<laughs> 스파이더 민소매.
<laughs>
있잖아요. 이거.
이거 나와요?
아니요. 그 아이언맨 이거.
아이언맨 이건데
음.
아,
아이언맨 심장.
커피숍에서 주지 않아요, 사실?
그거 보조 배터리로도 있는데?
아니, 저번에 그 청담동에 있는 그 무슨
대충 쓰면 되지.
보조 배터리.
피규어샵, 피규어 박물관에 갔더니
아크리액터.
네.
그 아이언맨 아크 원자로,
네.
아크리액터래.
그거 불 들어오는 걸 이렇게 팔더라고요.
아.
그래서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, 응? 사왔어야 된다고? 사올 거 그랬어.
아니 이러셨어요.
진동벨로 대체.
봐봐. 이러셨어요.
진동벨로 대체한다. 아크리액터 대기번호 8번입니다.
음.
아무튼 제가 마블로 하나 해서 할게요.
방패, 방패.
하나 하세요.
아니, 제가 이렇게 마블 덕후는 아니에요.
준비를 좀 하세요.
어? 저요?
네.
네.
뭐요?
마블 선물 같은 거 하나 그렇게 좋아하시는데
저 마블 덕후는 아니에요.
어.
하나
음.
마블 덕후가 아니에요?
사드리면 그냥 일주일 내내 그거 하고 다니시는데.
덕후 아니야.
그래도 주면은 하고 다닐 거잖아요.
아니, 뭐, 아니, 왜 줘?
네.
에반게리온.
좋아하세요?
에반게리온.
덕후.
아니, 아니.
에반게리온 좋아하세요?
아니, 그냥, 좀,
언니 해리포터 좋아해.
어?
에반게리온 시청자였다.
언니.
이 정도지.
오빠, 내가 에반게리온을 봤거든? 그걸 어떻게 어렸을 때 봤지?
맞아, 언니.
해리포터, 아니, 아니.
어렵죠.
해리포터는 1편만 좋아해.
너무 난해한, 어려운
왜?
네, 아니, 그냥,
만화던데?
근데 오히려
뭐,
그런 덕후 쪽으로.
난해해서 잘 이해가 안 되는데
응.
나는 해리포터까지는 아닌 것 같아.
그 맛에 보는 거예요.
애기 때요?
그래서 나이가 들면은 오히려 그걸 못 본대요.
토이스토리 같은 거.
애기 때 봤다고?
아, 아니, 요즘에 나오잖아. 그래서 난 정주행을 해봤어.
해리포터는
정주행을 했어?
어, 근데 너무 재밌는
에반게리온.
모으긴
거야.
어, 그래.
모으지만 덕후는 아닌 것 같아.
재밌는데 이걸 애기 때 어떻게 봐? 약간 이런.
너는 해리포터를 모으냐?
그러니까 그 청소년기에 그
아니, 해리포터 못
중2병.
사춘기 다크한 부분을 그게 판타지를 충족을 시켜주는 거예요, 이게.
응, 응.
인간은 다 쓰레기야, 막 이런 거에 빠지잖아요.
아, 어, 아니, 너무 다크하더라고.
예. 그거를 이제 에반게리온이 콱 찔러주는 거죠.
해리포터는 오빠가 좀 모으자.
나미춘 에반게리온 넷플릭스 정주행을 했어?
오빠가 좀 모으자.
어.
웬일이야?
오빠가 하도 에반게리온, 에반게리온 해서 딱 나왔길래, 어, 이건가 보다 하고 1편을 봤는데
정주행을 했다고?
봤어요?
재밌어. 그 2편을 봤어. 재밌어. 3, 4, 5를 그냥 이렇게 쭉 봤겠지?
오. 야, 나미춘 또 이 오타쿠들의 여신이 되는 거네.
야,
아, 근데 너무 어려운 만화가 마지막에 끝나는 것도 되게 난해하게 끝나갖고.
봐줬다고?
다 봤어요, 언니?
하도 그래서.
얼마나? 길어요?
꽤 시리즈 끝까지.
관심 있으세요?
아,
아니, 좀 괜찮아.
하늘색 머리 걔 좋았어.
레이.
하늘색 머리, 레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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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여자 말고 남자.
아,
하늘색 머리 남자가 있어요?
어?
카오루.
어, 카오루.
어?
아, 여우같이 생기네?
네, 그럼
하늘색 머리 남자가 누구야?
여우같이 생겨.
마지막에 나오는 카오루.
아, 걔
걔도 파일럿이죠, 그쵸?
걔 나쁜 애인가 보네.
말하면 안 되는 건가? 스포야?
아, 흰머리인가 보네.
그 뭐 20년 된 시리즈를 뭔 스포야.
걔 나쁜 놈이잖아.
아, 그래요?
어.
아, 착한 줄 아는데.
오.
아,
와, 나미춘 이런 걸 알아?
마지막에 끝날 때도 이렇게 박수 치면서 끝나서 뭐지?
마지막 사도. 마지막 사도.
<laughs>
아니, 근데 그게
그걸 또 봤어? 26편을 봤어? 이거?
어, 끝까지 다 봤어.
그 두 편 동안, 그
26편까지 다 봤어?
어, 다!
25, 26편은 완전 그냥 그 텍스트로 가잖아요.
끝까지 다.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충격받은 거야, 내 그 만화에. 뭐야, 이거? 약간. 응.
저 봐도 모르겠던데요.
그러니까 모르겠어요. 그래서 계속 이게 뭐야? 이러면 계속 물음표, 물음표, 물음표.
근데, 아니, 이게 이해를 해야 저는 충격을 받는데, 아, 분명히 한글 자막인데,
뭔지 모르겠어.
뭐,
극장판도 봤어?
아, 극장판 안 봤어.
극장판 보셨어요?
아, 저는 그, 원, 그 있죠. 크크,
크크.
뭐죠? 그 있잖아요. 그 있잖아요. 그 짤 있잖아요, 이거.
음.
뭐야?
그 뭐더라? 그 있잖아요. 뭐, 이거 얼굴 이렇게 벗겨지면서, 머리 여기에 달린 애 있잖아요. 첫 번째 사도.
아, 아담! 아담!
아니, 첫 번째 사도. 이렇게.
아,
아, 걔
아, 삼각형 이렇게
첫 번째?
예.
해골로 나오는 애.
예.
아, 크크, 나를 아무도 막을 수 없으세요. <laughs>
크크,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셈.
아, 걔.
누군지 알죠?
그쵸.
여기, 예.
아, 그 짤도 알아?
너무,
그러니까 얘가 원래 있었는데 이게 벗겨지면서 하나 또 나오잖아요. 죽은 줄 알았는데.
너무 웃기네. 우와.
그러니까 걔 물리치는 것까지 봤어요.
그럼 1편이네.
이거 별 1편인데?
예.
1, 2편.
그러니까 그거 보고 뭔 말하는지 모르겠다. 막 자기들끼리 막 무슨 선문답 비슷하게 하는데,
아, 안 보셨구나. 그쵸. 약간 지금 다시 보면 허세와 떡밥들을 남발하다가 지금 20년 넘게 회수를 못한 거라고 보아야 되고.
아니, 언니, 우리 거기 에반게리온 그 샵 가가지고 막 사진 찍고 놀았잖아. 그 만화 보니까 우리가 참 희한한 짓을 했더라고.
뭐, 자판기 앞에서?
아무것도 모르고 막, 막 이러면서 했는데 그 공간이 그럴 공간이 <laughs> 아니었는데.
AT필드 내가 왜 찢었는지 알겠지?
AT 필드 전개.
나 진짜 몰라갖고 우리는 막, 에!
안 봐야겠다.
막 이랬잖아. 근데 거기가 되게 사악한 공간이었는데 거기서 막 이렇게
그리고 그 엘리베이터 안에서 레이랑 아스카랑 그 텐션.
뭔지 모르겠어.
그러니까 나는 이걸 내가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.
그러니까 오빠가 거기서 뭐 들어가지도 말라 그랬나? 뭐.
응. 그 공간에 들어가지도 못
에반게리온.
숨 막히는 텐션.
하겠어.
그 둘 사이에.
왜요?
거기는 웃을 수 있는 곳이 아니라 나오라고 막 계속.
모욕이에요?
<laughs>
<laughs> 내가
전형적인 그거잖아요.
여기는 오빠 그래서 여기는 그렇게 막 사진 찍을 때가 아니라고.
언제.
저 텐션, 저 중요한 이 씬이라고 말하면서 사진 찍자고.
맞아. 우리가 거기 들어가서 같이 사진 찍을 테니까 서 있으라 했더니 그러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.
아니, 거긴 그 들어갈 곳이 아니야.
그러니까 마치 집안 어르신이 제사상 앞에서 막 자기들끼리 막 킥킥거리면 이 앞에서 여기서 그런 거 아니라고 이런 것처럼 엄청 몰입하셔가지고.
<laughs> 넌 이 둘의 텐션을 이해를 못한다고 말하면서 이 텐션 막 이러면서.
그런데 에반게리온 그냥 뭐 보셨다고요? 엄청 좋아하시는 거잖아요.
아니, 근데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분위기상 드립을 친 거에 가깝고, 왁서구도 그랬잖아. 형님 이거 보세요. <laughs> 형 이거 대박이에요. 그래가지고 뭐야 딱 갔는데, 아!
아,
이 둘이 엘리베이터 이러고 있는 게 딱 나오니까,
근데 진짜 언니 진짜
어,
와.
실사더라. 완전
대박이에요.
아, 진짜요?
똑같이 만든 거 거기가. 그래서 내가 아, 내하고 언니가 진짜 거기서 <laughs> 정말 나쁜 짓을 하고 막 아담 그 사도 앞에서 막 예!
아니,
우리 어깨동무도 하고
막 이러고 어깨동무도 하고 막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예? 그런
<laughs> 몰라갖고.
인류의, 예? 저도 안 봤지만 그 롱기누스의 창.
아,
그 아무튼 네. 아담과 이렇게 해가지고 아담이 그거죠.
우리는 막 신나갖고 막
그
반 잘려갖고 이렇게 꽂혀 있는 애.
비닐봉지 예. 그 비닐봉지 그 바람 넣은 것 같으네.
<laughs> 아, 맞아,
뽑으면 부르르 내려온.
예.
맞아.
맞죠?
맞아요.
아, 너무 웃겼어, 언니. 그래서 보면서, 와, 진짜 이게 무슨 일이라. <laughs>
책상 위에서 팔 대고 똑바로 사진 찍고 똑바로 사진 찍으라고 우리.
똑같다니까? 오빠 이렇게,
아, 이카리겐도 이거.
어.
이렇게. 근데
이카리겐도 멋있지?
아니, 난 좀 이해 못하겠더니.
그래?
그런 아빠는 원하지 않아. 근데 진짜, 언니, 끝날 때까지 아저씨가 이렇게 하고 나와.
어, <laughs> 아, 봐야겠다.
진짜. 그 만화 끝날 때까지 계속 이렇게 하는 거야.
붙은 거 아닐까요? 이렇게?
<laughs> 아, 이대로? 이렇게 다니고?
그래서 탈출을 못 하는 거예요. 그냥 계속.
아예 묶어놓은 거예요.
예.
이카리겐도를.
여기로 음식을 넣어주는 거죠.
아, 이 들어.
계속.
자, 손 잠깐 올리세요. 아.
아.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, 아, 이러고 있는 거죠. 약간.
아, 근데 이게 이제 재래가 붙여놨기 때문에.
아,
네, 이제 사진 찍을까요?
예.
아, 맞다.
자.
사진도 안 찍었어?
너무 웃겨. 아.
아, 진짜 웃기네.
두 개 찍어야 되네.
너무나 재밌지 않아?
아니, 나는 좀
봐야겠다.
응, 아, 재밌어.
보고 싶지도 않던데.
아니, 언니 재밌다니까?
<laughs> 그래.
다크해, 만화가.
아니, 그러니까 다크해서 나 좀 그런 만화 안
어.
아니,
이해가 안 돼.
좋아해.
나도 이번에 다시 보는데 재밌는 부분만 봤어. 왜냐면 25, 26편은 옛날에 보고 토할 뻔했기 때문에 텍스트만 나오는 거.
그 좀 이상해. 아니, 그 되게 난해야.
아, 그리고 무슨 박수를 치면서 끝을 내.
오메데또.
그렇게 허세를 부려놓고.
오메데또.
하나, 둘, 셋.
한 장 더.
그거 한번 하세요. 크크 막을 수 없으세요. 그거 한번 하세요.
어떻게 해야 되지?
이렇게 이러면서 나오는 거 있는데 <laughs> 이렇게.
그거 아니야?
아, 그 재현하기가 어렵다.
크크 아무도 나를 막을 수 없으셈.
아, 너무 웃기다.
아유.
아니면 그 아담이라도 하세요 이렇게. <laughs>
지금 여기랑 연관성이 없잖아요.
아니, 괜찮아요.
우리 방송 뭘 괜찮아.
<laughs>
네, 제가 합성할게요.
아, 겐도 하세요. 겐도.
그래, 괜찮네.
겐도 짤은 너무 많아.
아, 이거.
그때 찍어온 거 있기 때문에.
그럼 그거 풀어도 돼요?
풀어.
엄청 나한테 똑바로 찍으라고.
아, 이거요?
야, 내가, 야, 똑바로 찍어 이게 아니라 앵글을 정면에서 찍으라는 얘기잖아.
몇 번이나 시켰는데.
<laughs> 네가 사선으로 찍으니까 정면에서 찍으라는 걸 내가 야, 똑바로 찍어! 이건 뉘앙스가 다르잖아.
이 엘리베이터에서 장난치지 말라고.
하나 더 찍어, 하나 더.
이 엘리베이터 장난.
여긴 그런 곳이 아니야.
아니, 이 엘리베이터 장난치는 게 아니라 그 엘리베이터에 그 둘이 있는데 나보고 들어가라고 하니까 여긴 들어가서 찍을 그
장난치지 마.
태지 언니랑 그냥 같이 찍을까요?
분위기가 아니다.
이 텐션에서는 절대.
어. 너 저 뒤에 있어.
이 텐션을 건들지 말라고.
귀신처럼.
가짜뉴스 파티네.
근데 왜 진실이 이쪽 같죠?
하나, 둘, 셋.
오케이.
끕니다.
이 사진을 항상 같이 찍는 게 의미가 있나 싶어요.
아니, 그냥, 아, 이때, 그냥 기록, 기록.
역사예요. 사관.
왔다 갔구나.
자, 여러분 생방송.
<laughs> 정수리가 아니지.
어?
정수리가 아니지.
음식이 탈출했었어.
그래요, 좀. 알지. 분씨가 탈출할 정도로 진짜.
끌게요.